제가 최근에 탈모 확진 받았거든요. 오늘도 병원 가서 약 타왔거든요. 탈모 드립? 아니야, 탈모 드립 쳐도 되는데 쳐도 돼요. 아직 나는 풍성해. 아직 풍성한데 초기예요. 탈모 초기고 아직 풍성충입니다. <laughs> 탈모 원인은 두피가 안 좋아서 난 거라서 고칠 수 있어요. 지금 제 정수리 상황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위에서 보면은 제가 쌍가마거든요. 쌍가마가 뭔지 아시죠? 가마가 두 개 있는 거. 지금 여기가 좀 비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머리를, 헤어스타일을 자 어떻게 하고 다니냐면은 이렇게 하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 이렇게 비어 보여요. 이렇게 가르마를 타면 <laughs> 가르마를 타면은 여기가 더 심하게 비어 보여요. 이거면은 이거면은 고칠 수 있어. 근데 이거면은 <laughs> 근데 진짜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탈모 선고는 여러분들 남자한테 있어서 사형 선고예요. <laughs> 내가 지금 이제 스물일곱 살인데 <laughs> 탈모 클리닉이랑 병원 피부과를 갖고 왔는데 무조건 피부과 가십시오. 왜? 탈모 클리닉은 장사꾼들입니다. 진단은 확실하게 근데 클리닉 가서 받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검사는 그래도 제대로 해줌. 상담이랑. 근데 겁을 존내 줘요. 겁을. <laughs> 겁을 존나게 줍니다. 빨리 이거 사야 된다. 빨리 이거 치료해야 된다고. 당장 계약하자고. 어? 저희가 그러면서, 그러면서 뭐라는지 알아요? 클리닉에서? 클리닉에서 뭐라는지 알아요? 저희 샴푸 쓰셔야 돼요. 이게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더니 저희 원래 에센스는 추천 안 드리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두피가 <laughs> 심하게 손상돼서 에센스도 사셔야 돼요. 이것도 오만 오천 원이고요. 토너 뭐야 토닉 써야 되는데요. 이것도 육만 원이고요. 저희는 프로펜시아 같은 부작용 있는 약 안 쓰는 대신 영양제를, 영양제를 써요. 이거 고객님 꼭 드셔야 돼요. 근데, 근데 이건 사 회차에 사 개월에 십이만 원이에요. 하루 육만 원짜리랑 뭐 이것저것 등등 있는데 총 스물네 번 받으실 거고요. 제일 싼 게 백사십육만 원이랍니다. <laughs> 그러더니 머리카락을 조금 자르더니 삼 일 뒤에 다시 오래요. 이거 얼마나 자랐나 보여준다고. 그래서 오늘 갔거든요.
갔더니 어, 보통 사람이 아 뭐야 보통 사람이 안 자라는 모발이 십 퍼센트라면 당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심각한 거 이제 알겠니? 결제해라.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돈이 없으니까 <laughs> 마음 바뀌면 올게요. 웃음 웃음 하고 바로 피부과로 런 했습니다. 제가 오늘 그래서 탈모 갤러리를 좀 가봤어요. 탈모 갤러리를 가봤는데 <laughs> 아니 진짜 개웃기다니까? <laughs>